완료됐습니다. 서울의 7경주 혼합 4등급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이 빠릅니다. 3번 최강 블레이드와 4번 별나라 질주, 2번 어나더 초이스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바깥쪽에서 12번 블랙머스크가 빠르게 선두권 진입해 나오면서 바깥쪽 선두 자리를 뺏어내고 있습니다. 12번 블랙머스크가 선두로 나선 가운데 2위는 3번 최강 블레이드와 4번 별나라 질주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한 가운데 4번 별나라 질주가 3번 최강 블레이드를 넘어서면서 12번, 4번, 3번 순으로 전개되면서 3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 4위는 8번 GS군주, 5위는 7번 그린질주, 6위권 6번 DK별지 안쪽에 다시 9번 TJ에너지가 뒤쫓으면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12번 블랙머스크와 4번 별나라 질주 두 마리의 격차 1마 신차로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12번 블랙머스크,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4번 별나라 질주, 문세영 기수와 함께 역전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4번 별나라 질주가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안쪽 2위로 밀린 12번 블랙머스크, 3위권에서는 7번 그린질주와 8번 제이스군주 두 마리가 다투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별나라 질주 단독 선두 굳히기 들어갔고 2위권 12번 블랙머스크를 따라잡는 8번 제이스 군주입니다. 4번, 8번, 7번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4번 별나라 질주 단독 선두에 8번, 7번. 4번 별나라 질주, 8번 제이스 군주, 7번 그린질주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직선주로 4번 별나라 질주가 12번 블랙머스크를 손쉽게 제쳤고 종반에는 격차